야, 제가 진짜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이 살밥 보이지? 두께. <laughs> 와, 고기로만 배 채웠어요. 원물만큼은 누구한테도 질 자신이 없습니다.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핵이득 신제품 소개 시간인데요. 예전부터 제가 지금 한 50가지의 제품을 진짜 많이 만들었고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이 많이 애용하고 계신데 이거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진짜 많았는데 너무 까다로워요. 싸게 만들자니 너무 맛대가리가 없고 부실하고, 이걸 또 고퀄리티로 하자니 단가 자체가 너무 비싸고 그 기준선 정하는 게 진짜 힘들었는데 이번에 명절도 앞두고 있고 특히 우리 녹진이 분들 뭐 이렇게 대접할 일 있거나 뭐 캠핑 가거나 많은 부담 없이 고퀄리티로 즐길 수 있게 개발했는데요. 짠! 프리미엄 붙었죠? 수라상 소갈비찜입니다. 일단은 신선한 호주산 청정으로 대왕 부분만 골라가지고 마구리가 1도 없습니다. 전부 진짜 오리지널 대왕 갈비대만 사용을 했고요. 2kg이기 때문에 둘이서 셋이서도 아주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고 치킨값도 2만원 넘는데 그냥 대왕 소갈비찜 배 터지게 먹겠다. 제일 중요한 게 고기하고 육수죠. 사실 이거 이제 집에서 만들려면 두세 시간 손질하고 막 핏물 빼고 막 양념하고 보아가지고 막 두세 시간 걸리잖아요. 여러분들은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푹 끓이면 되게끔 개발을 했습니다. 일단 이게 육수가 되게 중요한데 건다시마하고 건표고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육수를 우린 다음에 졸여가지고 특제 소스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대퓨레를 넣어가지고 단맛을 그걸로 만들었다는 점. 그래서 일단 드셔보시면 감칠맛이 어마어마하고 전부 다 수작업으로 기름 제거하고 가마솥에다가 푹 삶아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아주 아주 여러분들은 간편하게 이 수라상 소갈비찜을 즐길 수 있다. 일단은 채소나 이런 거 많이 넣을 수도 있지만 갈비대를 많이 넣어드리기 위해서 갈비대 중심으로 짰고요. 긴 말 필요 없이 내용물 한번 까보시죠. 자, 이건 냉장해동을 한 거고요. 자, 이 봐 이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리지널 갈비입니다. 이런 식으로 6에서 7대 정도 아주 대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보세요. 기가 막히죠? 뼈만 많고 이렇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마구리 하나도 없어요. 요거는 7대 들어있네. 보시면 살 진짜 넉넉합니다. 꽉꽉 차있죠? 이렇게 퀄리티 있게 지방까지 다 제거를 해서 여러분들 이거 끓이기만 하고 집에 냉털해서 드시면 되거든요. 너무 배고프니까 바로 끓여볼게요. 참, 참, 차! 자, 일단 어우, 한 팩 양입니다. 자, 한 팩에 이런 거 같은 경우 살이 많은 경우에 이렇게 요게 한 팩 양이고요. 돼지갈비 아닙니다, 여러분들. 소갈비입니다. 국물. 야, 미쳤다. 야, 이게 두 팩인데 <laughs> 장난 아니죠? 두 팩만 하자. 충분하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졸여서 드셔도 되고 10분 이상. 그리고 이게 살이 되게 두껍거든요. 프리미엄이다 보니까 보시면 이 살밥 보이지? 두께. 이 살밥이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이따가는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 잘라가지고 애들 하나로도 밥 훌륭하게 먹일 수 있을 정도로 살밥이 많아요. 기름은 적고. 이 상태에서 그냥 대파 같은 거 이제 냉장고 털어야죠. 없으면 안 넣어도 되지만 넣으면 훨씬 맛있다. 그 다음에 버섯도 뚝, 팽이 넣어도 되고 새송이 넣어도 되고 뭐 다 넣어도 됩니다. 부모님 명절에 이걸 해드릴 거거든요. 예행 연습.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매콤한 거 좋아하시니까 베트남 고추를 됐어. 단백질 좀 더 보충하고 싶다 그러면 꿀팁인데요. 계란 넣으시면 돼요. 요거는 안에다 넣어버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옵션인데 여기다 당면 넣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떡도 있지만 냉동 가래떡이 있더라. 하나만 넣을게요. 그리고 궁중이니까 꿀떡을 넣으면 꿀떡꿀떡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 좀 이쁘게 떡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일단은 어느 정도 끓었거든요. 잘라 주셔야지 더 야들야들하다는 거. 야, 이 살밥 보세요. 속까지 국물 배게. 국물이 진짜 진국이니까 잘라줘야 돼요. <laughs> 제가 진짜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안 나오면 저 욕하세요, 그냥. 어우, 떡도 다 익었다. 떡 다 익었으니까 빼줄게요. 뜨거우니까. 모양은 좀 흐트러졌지만 이렇게 해야 양념이 좀 더 잘 밴다는 거. 자, 이제 먹어보자, 먹어보자. 힘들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많이 끓이다 보니까 그릇을 좀 조그만 게 해서 그런데 육수 다 넣고 푹 끓이시면 돼요. 자, 먹기 전에 요것도 예고인데 짠! 드디어 출시를 해버렸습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나중에 더 디테일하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 제가 8년간 술 먹으면서 먹던 것들이 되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8년간 술 방송을 할 수 있었는데 제가 먹으려고 만들었습니다. 인체 적용 시험 완료해가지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감소합니다. 제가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의 술 생활을 위해서 만들었으니까 요거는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난 여기다 놓고 맨날 먹어야지. 아마 제일 맛있을 거야. 맛도 신경 썼어요. 자, 우리 녹진이 여러분 한 잔 가시죠. 참, 참, 참. 야, 이 갈비 두 대만 먹어도 빵이 좋아가지고 한두 개 두꺼운 것만 자른 게 아니라 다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하, 진짜 이거 만들라고 샘플 테스트를 몇 번을 했나 몰라.
미쳤다. 일단 질길까봐 걱정되시잖아요. 제가 가마솥에 보아서 보내드리는 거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씨. <laughs> 아, 이거 너무 뜨겁겠다. 안 되겠다. 여기서 꺼내자. 어이, 봐봐. 뚝뚝 떨어지죠? 진짜로 애기들 있는 집 이거 해서 애들이랑 같이 드세요. 이거 진짜 안 질기기 때문에 애기들 사이즈로 자르면 애기들은 이거보다 더 쬐끄맣게 먹죠. 밥 한 공기 애들 하나만 잘라줘도 훌륭하게 살짝 이게 촉촉하게 해가지고 진짜로 냄새도 없고 질기지도 않고 기름 많이 없고 또 너무 단맛만 있는 게 아니라서 너무 훌륭합니다, 진짜. 아유, 막 진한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궁중 스타일 아시죠? 은은하게 고급진 맛. 그거지만 고기에는 양념이 다 배있다. 한 잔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야, 근데 이거 살 진짜 먹어보면 알겠지만 웬만하신 분들은 한 3개 먹으면 배 부릅니다, 진짜. 이게 슬라이스 했다고 쳐봐. 고기 양이 엄청난 거야. 와. 여기에 이렇게 가래떡 같은 거 넣으시면 또 좋아요. 양념이 배가지고 물떡물떡.
와, 아, 여기다 밥 말아 먹고 싶다. 이게 너무 자극적이지 않거든요. 건표고랑 그 배퓨레랑 건다시마 막 이런 걸로 해서 억지로 막 진하게 만든 맛이 아니에요. 근데 간은 어느 정도 다 맞는 그런 느낌이니까 어르신들이든 누구든 물리지 않고 많이 먹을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해서 미쳤다. 와, 너무 많이 먹었다. 와, 배 터진다. 지금 요거 빼고 5개 먹었거든요? 거의 16시간 굽고 오늘 첫 끼란 말이에요. 와, 고기로만 배 채웠어요, 진짜. 와. 아, 감독님, 카메라 놓고 일로 와보세요. 응, 앉아, 앉아, 앉아. 감독 또 요즘 고생 많이 하는데 많이 먹어보고. 뜯어보세요.
진짜 부드럽네요.
소주 한잔 할래? 받으시오. 참, 참, 참. 그게 이제 궁중 스타일이 그래. 막 너무 달고 끈적끈적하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국물을 한번 떠 먹어봐. 무난하게 계속 전골처럼 먹어도 되고, 여기다가 뭐 넣고 싶어?
떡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요. 네.
떡도 괜찮고 넓적당면 같은 거.
아, 넓적당.
성공의 맛이야. 우리는 소갈비 뜯을 때 성공을 느껴.
음.
파를 위에다 살짝 올려서 같이 먹어. 파김치랑 잘 어울리지. 이번에 명절 선물 세트 있잖아.
네.
이 소갈비로 보내줄게.
아유, 감사합니다.
넉넉하게 보내줄게.
아유, 감사합니다.
짠! 참, 참, 참! 넌 왜 안 하냐? 하나, 둘, 셋.
참, 참, 참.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핵이득 신상 소개 시간이었는데요. 마침 또 명절이 다가오고 그래가지고 이거 27,000원대에 지금 세일하고 있거든요. 비싸다면 비싸다고 하실 수 있고, 근데 타협을 한 겁니다. 진짜 최대한 고급스럽게 만들고 원물을 좋은 거 쓰면서 타협하고 가성비 있게 만든 가격이니까 세일할 때 드셔보시고 냉정하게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물만큼은 진짜 누구한테도 질 자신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게 3,000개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명절 전에 뭐 다 팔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거를 맛있어 보이시는 분들은 한 번씩 가져다가 냉털에서 드시면 밖에서 7만 원에 먹을 거 여기서 3만 원에 먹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핵이득 제품 맛있는 거 나오면 또 알려드리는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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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즐겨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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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